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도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기도는 이런 것이다 라는 거예요. 기도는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는지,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왜 기도해야 되는지, 아, 기도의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자, 첫 번째요. 기도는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는 걸까요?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것이에요. 자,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의 시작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거예요. 마리아 상을 보고 기도하는 건 그 잘못된 기도예요. 기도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겁니다. 이게 기도의 시작이에요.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고요. 성령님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성령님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기도는 누구에게 하나요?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에게 기도해야 되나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럼 기도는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까요? 기도의 마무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무리해야 그 기도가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응답받게 되는 거죠. 기도를 누구에게 하는지 모르고 막연하게 기도하고 기도의 마무리가 분명하지 않으면요, 그런 기도는요 자기 만족, 자기 위로에 불과해요. 그냥 하소연에 그칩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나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마무리되어야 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자, 이게 기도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두 번째, 그럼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기도하는데 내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기도의 내용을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기본으로 해서 사도행전이라는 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영어로 Acts라고 해요. 이 첫 글자를 따라서 네 가지 기도하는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씨티, 첫 번째 A는 adoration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C는 confession에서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세 번째 T는 thanksgiving, 감사를 고백하고요. 마지막 S는 supplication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네 가지 기도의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A, adoration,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자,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고 무엇을 기도했지 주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소서. 기도할 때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이런 고백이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이것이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죠. 기도 시작하면서 그냥 무조건 하나님 있잖아요. 제가 제가 이거 필요한데 주세요, 주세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이는 그것이 기도에 포함되어야 될 첫 번째 내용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회개 기도예요. 회개. 예수님이 가르치신 주기도문 중에 예수님이 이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우리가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포함되어야 될 내용 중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이 회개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중요한 것 하나는 뭐냐면, 죄를 고백하는 회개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이에요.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을 쉬운 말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만일 내가 마음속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어찌 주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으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여호와의 능력이 부족하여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여호와께서 귀가 어두워서 너희 기도를 듣지 못하시는 것이 아니다. 다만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을 갈라놓은 것이며 너희 죄 때문에 주께서 너희에게 등을 돌리셨고 너희 말을 들어주지 않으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귀가 좀 어두워서 우리가 그렇게 크게 기도했는데 못 들으신 게 아니라 안 들으시는 거죠. 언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일들을 하면서 기도할 때 그런 거예요. 못 들으신 게 아니라 안 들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과 담을 쌓은 것이죠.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가 중요한 기도의 내용 하나는 뭐냐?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세 번째 기도해야 될 내용은 감사입니다. 감사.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우리가 구하는 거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내용이 감사예요. 우린 생각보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는 고백을 잘 안 합니다. 이런 예화가 있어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서 두 명의 천사에게 지상에 내려가서 한, 한 천사에게는 사람들이 원하는 기도 내용을 가지고 와라. 그리고 바구니 하나를 주었어요. 다른 천사에게는 지상세계에 내려가서 감사로 고백하는 그 기도의 제목을 담아와라. 그리고 바구니를 하나 줬어요. 근데 이 애나하임 지역으로 이렇게 파견을 받은 천사는 기도 제목, 간구의 기도 제목을 들고 불이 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올라갔다 내려놓고 또 내려가서 넌 왜 이렇게 바쁘냐? 어, 하나님 주세요라는 이 간구 기도가 쌓여 있습니다. 이 광주리 가지고 이 바구니 가지고 모자라요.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런데 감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라고 보낸 천사는 보이질 않는 거예요. 여기서 아니 천사가 딴짓을 하는 게 아닌, 아닌가. 다른 천사를 보냈어요. 그래서 한참 있다가 다른 천사, 그 천사가 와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감사의 기도 제목이 하도 없어서 집집마다 가서 물어보고 물어보고 확인하고 가져오느라고 아직도 그 바구니가 채워지지 않아서 지금 이 집 저 집 다니고 있느라고 그 천사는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저희는 응답받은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그것도 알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감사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는 표현 중에 있어요. 감사는 두 가지 감사가 있습니다. 하나의 감사는 뭐냐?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예요. 또 다른 감사는 받을 은혜에 대한 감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를 하겠다고 맘만 먹으면요, 받은 것이 얼마나 많아요. 그거 감사예요. 앞으로 받을 것까지 생각하면 감사할 것이 정말 저희들이 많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 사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줬어요. 어떤 일이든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을 당할지라도 오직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뢰도록 하십시오. 오늘 우리 함께 찬양한 그 내용이에요. 받은 것도 감사하고 받을 것도 감사하면 우리의 기도는 얼마나 풍성해지겠습니까? 여러분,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건요, 상식이에요. 그쵸? 받은 거에 감사한 건 상식이에요. 상식조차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받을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요, 믿음입니다. 상식과 믿음을 우리가 고백한다면요, 우리의 기도는 감사로 넘쳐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은 간구예요. 우리가 잘하는 거예요. 이거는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지난번에 주기도문을 살펴보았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할 내용들을 여섯 가지로 가르쳐 주셨어요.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하나님에 대한 것 세 가지예요. 하나님 이름을 높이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다른 세 가지는 우리를 위한 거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그 다음에 우리의 죄의 문제, 하나님 저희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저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건 영적인 거예요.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악에서 구해 주소서. 저 시험은 유혹입니다. 사단의 유혹이에요. 정말 시도 때도 없이 제 마음속에 불쑥 찾아오는 그런 유혹. 하나님 유혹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악에 넘어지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우리는 늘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정리해 볼게요. 기도는 누구에게 합니까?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뭐예요? 하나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우리의 필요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마무리하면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가 마무리가 되는 것이에요. 자, 이제 두 가지만 더 살펴볼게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고 그랬는데요. 어떻게 응답해 주실까요? 백 퍼센트를 응답해 주세요. 백 퍼센트.
자, 기도응답의 네 가지. 첫 번째는 yes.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신 거예요. 두 번째 no. 그거 아니야. 잘못된 기도를 구할 때 하나님은 당연히 no 하시죠. 세 번째 기도 응답은 기다려라는 거예요. 기다려. 지금은 아니야. 조금만 기다리면 가장 필요할 때, 가장 좋은 때 허락해 줄게. 그다음에 네 번째는요. 제가 동그라미를 하나님 앞에 구했는데 하나님 보실 때 동그라미보다 세모가 더 나은 것 같다. 그 하나님은 세모를 주세요. 약간 바꿔서 주시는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백 퍼센트를 응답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한 것이 하나님 앞에 정말 yes의 모습으로 응답받는 비결이 있어요. 성경에서 가르치는 yes로 응답받는 비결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예요. 두 구절을 찾아봅니다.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현대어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가르침을 싫어하여 귀를 막아버리면 하나님도 역겨워하시며 제 아무리 빌고 빌어도 귀를 막아버리신다. 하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요, 신경을 안 써요. 아예 싫어해요. 무시해요. 그리고 기도만 해요. 개역개정 표현으로는 가증스럽다라는 단어를 써요. 가증스럽다는 것이 역겹다는 거예요. 내 말은 죽으라고 들을 생각 안 하고 필요하고 아쉬울 때마다 와서 막 친한 척하고 주세요 주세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역겨워하신다는 거예요. 역겨워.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만일 너희가 내 안에 살며 내 말을 자발적으로 따르게 되거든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하라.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예수님이 직접 포도나무 비유를 어, 이야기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내 안에 살고 내 말을 자발적으로 따라라. 그럼 무엇이든지 구하면 그대로 될 것이야 라는 말씀이에요. 성경에 보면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들었는지 말은 듣지 않으면서 기도하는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스가랴, 스가랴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이에요. 그들은 마음을 돌처럼 굳게 하고 나 만군의 여호와의 가르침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내가 옛적 예언자들을 시켜서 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 만군의 여호와가 크게 노하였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다. 내가 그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들으려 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이 나를 불러도 내가 듣지 않겠다.
아주 너무 쉬운, 너무 쉬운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불렀어요. 뒤돌아서 듣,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들이 하나님을 부를 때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 yes로 응답받는 비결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는 확신은 이러하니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그대로 응답받는 또 다른 비결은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너희에게 덤으로 주어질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 위하여 노력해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신경 써라. 하나님과 정말 의로운 관계를 맺도록 노력해라. 그러면 이 모든 것들, 그 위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그냥 일상적인 것들은 덤으로 주어질 것이다. 먼저 구할 것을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반대로요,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는 뭘까요? 아무리 기도해도 그 기도는 no예요. 뭘까요? 우리가 이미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기도하는 건 안 됩니다. 또 하나, 죄를 가득 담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 지으면서 기도하는 거 안 돼요. 두 가지만 더 살펴볼게요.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 하나님이 안 들어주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 기도는 당연히 응답해 주시지 않죠. 이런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세 번째요, 부부의 마음이 하나 되지 않았을 때 이 기도는요, 응답되지 않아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남편들도 아내를 잘 이해하고 돌보아주며 살아가십시오. 아내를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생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주신 것과 똑같은 은혜인 참 생명을 아내들에게도 주셨습니다. 아내를 소중히 대함으로써 여러분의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하십시오. 처음 들어보는 분도 계실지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먼저 우리가 정리해야 될 게요. 혹시 이 말씀 듣고 집에 가셔서 남편에게 거봐 거봐 성경에 이렇게 써 그렇게 이야기하셔도 되지만 이 말씀은요, 마찬가지로 있어요. 그 앞부분에 보면 아내들도 남편에게 순종하고 잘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 부부에 대한 말씀할 때는요, 항상 서로에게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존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중하고 항상 서로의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그 부분을 먼저 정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아내들도 남편을 소중히 여기고 남편들도 아내를 잘 이해하고 존중해야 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기도가 막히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기서 막히지라는 이 단어는요, 전쟁 용어 중에 사용되는 말인데, 전쟁을 하다 보면 어떤 그 우리 편 도시로 적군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길을 크게 구멍을 파서 탱크 같은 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 그 단어예요. 아니면 큰 대로에 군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뭐냐 어마어마하게 큰 바위를 갖다 놓던가 나무를 쌓아놓던가 해서 이 도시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놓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부부가 날마다 뭐 싸워요. 의견이 하나가 되지 않고 서로 존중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기도를 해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막히는 거죠. 막혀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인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여러분, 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단위로 시작하는 공동체 몇 명인지 아세요? 두 명이에요. 한 사람은 공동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개인이에요. 근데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모여서 두 사람이 되면 그때는 공동체가 시작이 돼요. 그렇게 시작한 최초의 두 사람으로 시작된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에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시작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두 사람, 최소한의 단위로 시작하는 공동체 두 사람은 뭐 어디일까요? 가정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마음을 하나로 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여 그들의 기도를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고 축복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건요, 기도 생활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이에요. 말씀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왜 기도해야 될까요? 왜 기도해요?
이 문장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문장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이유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근거를 마련해 주신 것이 바로 기도예요. 기도를 해라. 얼마나 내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내가 볼게. 이거 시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복을 주시기 위한 수단, 근거를 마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을 보면은 구하라 그리하면, 찾으라 그리하면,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아니 여기 근거로 나오지 않고 어떤 조건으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은 조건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실 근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뭔가 은혜를 받으면요, 우리는 일단은 내가 잘 돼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디까지 표현하냐면요, 재수가 좋네라고 표현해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가 재수가 돼가지고는 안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저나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은혜들, 이 감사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알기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줬다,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를 위하여 준 거라는 것을 하나님이 정확하게 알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조건 같지만 조건이 아닌 근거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자녀를 부모로서 뭔가 주고 싶고 선물해 주고 싶고 뭐 많은 것을 주고 싶을 때 부모의 마음은요, 그냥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받는 자녀들이 이것이 왜 주는지를 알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도 그들이 알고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그들이 알기를 원해요. 그래서 정말 막, 막 선물도 사주고 컴퓨터도 사주고 싶고 막 사주고 싶을 때 아버지인 저는 자녀에게 조건을 겁니다. 근데 그거는 안 주려고 조건, 구실을 만드는 게 아니라 주기 위한 근거죠. 그렇죠? 그래서 야, 요번에 요거만 좀 해봐. 그럼 내가 컴퓨터 하나 사줄게. 요번에 요거 요거 해서 A를 한번 맞아봐. 내가 이거 선물해줄게. 근데 만약에 A를 못 맞아도요, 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것이 내가 너를 사랑해서 준다는 것을 자녀들이 분명히 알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럼요, 이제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저는 기도에 대해서 이제 많이 묵상도 하고 또 기도도 하고 설교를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궁금한 게 있는 거예요. 뭐냐? 기도 응답의 결국은 누가 정하냐면 하나님이요. 그렇죠? 내가 기도를 잘못 기도하면 그 기도는 백 퍼센트 응답이 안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나는 이것을 원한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거보다 이게 좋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걸 주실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어떨 때는 내가 기도조차 못하고 있을 때 성령님이 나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시면 그 기도는 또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를 잘하던 잘못했던 아니면 기도를 못했더라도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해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럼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을까? 예? 그냥 살면 되지. 그렇죠? 어차피 내 필요한 거는 하나님이 알아서 주실 텐데. 굳이 내가 기도했는데 이게 잘못됐다, 하나님 뜻이 아니다 그러면 뭐 그 기도 안 한 거나 똑같고 기도 안 해도 될 거 아니에요. 왜 성경은 계속 그런데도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이 문장을 읽어드릴게요. 피티 포사이드라는 이 목사님이 쓴 내용이에요. 간청은 하나의 협력이다. 우리는 구걸하는 사람처럼 간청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들처럼 간청하는 것이다. 사랑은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듣고 싶어한다. 사랑하는 연인들은 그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사랑은 주고 싶은 것을 요청받고 싶어한다. 연애해본 경험을 이렇게 되새겨보세요. 상대방이요, 나를 사랑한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듣고 싶어요. 듣고 싶어요. 자기 나 사랑해? 얼만큼? 뭐 이렇게 물어봐요. 그 자기가 나를 사랑하지 않을까봐 의심스러워서 묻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걸 알지만 저 사람의 입을 통해서 내가 듣고 싶은 거예요. 나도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굳이 표현 안 해도 알겠지만, 아, 내가 당신 사랑해. 내가 자기 사랑해. 사랑하기 때문에 표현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걸 주고 싶은데 사랑하는 우리를 통해서 듣고 싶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몰라서 뭐가 필요한데 물어보시는 게 아니라 다 알고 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그들을 통해서 듣고 싶고 확인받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는요, 내가 필요한 것만 정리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게 아니고, 나에게 나의 반응을 듣고 싶어하고 내가 필요한 것 이미 아시지만 듣고 싶어하는 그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확인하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이에요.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의 결론은 십일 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기도응답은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다, 저렇게 기도했다, 이렇게 많은 시간 기도했다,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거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결정난 거예요. 기도응답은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응답되는 거죠. 기도라는 행위가 우리의 수고가 아니고 사랑의 고백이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기도 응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못 기도해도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세요. 우리가 좋다고 생각한 것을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왜요? 사랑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불필요한 거 기도할 때 하나님 필요한 걸 주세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저희들의 믿음이고 기도 생활이 되셔야 됩니다.